아, 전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러 가요. 짐을 싸야 돼. 짐을 다 쌌어요.
아니, 얘는 왜 여기다가 카메라를 설치해놨어? 다정아, 잘 가. 보고 싶을 거야.
아니 아니 잠깐 내가 안 해?
같이 들어.
뭐 어떡해. 아, 감사합니다. 아니. 네, 감사했습니다.
그래, 마지막은 언제나 슬픈 법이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해요. 아니, 아니.
너의 이 년, 삼 년, 사 년?
삼 년?
음, 트렁크 하나에 삼, 삼 년 다 들어간다.
안녕. 화이팅.
자, 여기서부터는 더빙으로 할게요. 오! 마침내 친구가 왔어요. 아, 머리도 깎아줍니다. 슥슥. 핸드 마사지도 배웠어요. 받으러 오세요.
응, 난 귀요미. 어떻게 해요, 선생님?
그냥 오십 퍼센트 밑에 위에 적고 할인 적으면 되지 않을까? 오십 퍼센트 좀 크게. 오십 퍼센트.
음, 아, 이렇게 자르게요?
어때? 그쵸? 이렇게. 이해했어요?
네.
이해했어요?
네.
할인을 너가 적어줘. 어, 원장님, 어, 좋다. 그래, 이걸로 그냥.
자, 십이월 달을 위해서 저희는 원장님 이걸 뭐라 하죠?
뭐라 하지? 선물?
선물, 명함 선물을 준비했어요.
명함 선물. 했어요.
뭐 하시는 걸까요?
저희 오늘 명함 돌리러 갑니다. 왜냐면 일 주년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는 거를 저희가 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러 가요. 예쁘게 만들었어요. 달려 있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안녕.
괜찮아요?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야야야.
성우쌤, 괜찮아요. 오늘 몇 개 돌리셨어요?
비웠습니다.
<laughs> 저 친구가 돌렸어요.
프로카피.
십 분 안에 이걸 다 돌리는 그 비법이 뭐예요?
일단 옷을 안 입고 나오시면 돼요.
네.
이쁘다.
누가 누굴까?
카드 있잖아.
카드를 확인해 주세요.
아, 점장님이야. 대박.
이쁘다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게요. 피자.
지금 못 가.
부탁드릴게요. 점장님이 또 선물을.
짜잔. 쌤 찍어줄게.
어, 뭐야?
어, 맛있겠다. 고객님 제품 발라서 제품 봐. 한 번만 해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얼굴 왜 이럴까요? 야, 애기 어디 갔어? 애기 어디, 얘 또 어디, 혼자 왜 이렇게 잘 싸?
응.
없잖아. 아, 이건 돌아가는 소리. 있네.
그냥 얘는 이- 이상하다.
태풍인데? 태풍인데?